자, 그리고 다음 소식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인천의 한 아파트에서요, 최근 잇따라 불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불이 연쇄 방화가 아니냐라는 의심이 강하게 들고 있다고 합니다. 한 아파트 같은 동에서 이 곳곳에 불이 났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사흘 동안 이 인천의 모 아파트에서는요, 이 층, 삼 층, 육 층에서 화재가 잇따라 난 겁니다. 자, 아무래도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불을 낸 게 아니냐는 의심이 강하게 드는 상황인데, 주민들은요, 이 평범하지 않은 상황에 지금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제 물 갖다 뻗고 수화기 그거로 막 부어보면 하니까 꺼지더라고. 팔십 평생 처음으로 불난 걸 봐갖고 그날 저녁에 잠 못 잤어요, 나.
당연히 위험하죠. 불안하지. 복도에는 씨씨티비 정도는 하나 분명히 있어야 돼요.
자, 경찰은요, 방화 용의자가 입주민일 가능성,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외부인일 수도 있을 가능성까지 모두 열어놓고 지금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특히 이 사람이 사는 곳에 방화를 하는 경우는 그냥 일반 방화, 뭐 쓰레기 더미나 들판에 이 방화를 하는 것보다는 처벌 수위가 훨씬 높겠죠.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이제 방화를 통해서 불이 붙게 되면 사람의 인명피해를 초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할 가능성도 역시 높기 때문에 그만큼 현주건조물 방화죄에 대해서는 우리 벌이 엄벌을 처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현주건조물 방화 그 자체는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러한 나의 방화 행위로 인해서 사람이 다치거나 사망하는 경우에는요, 어, 우리가 사형죄보다도 비등하게 혹은 그보다 더 심하게 어, 처벌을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주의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우리가 방화로 인해서 상해를 입는 것 자체가 어떠한 뭐 내가 뭐 직접적으로 불이 붙어서 어떻게 다쳤다라든지 이런 것뿐만 아니라 내가 저렇게 그을림을 통해서 연기를 흡입해서 내가 병원에 좀 다쳐 가게 됐고 내가 어지러움증을 느꼈다, 이런 것 자체도 사실 상해로 판단이 될 수 있고, 그렇다라면 사실은 뭐 살인죄와 비등하게 처벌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수사기관이 잡을 것으로 보이고 어, 만약에 검거가 된다면 굉장히 엄벌에 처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방화범들이 일반적으로 그런 게 있다면서요. 본인이 사는 주변에 가까운 곳에, 지리를 자기가 잘 아는 곳에 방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불을 질러놓고 그 불을 보기 위해서 또 현장에 나타나서 구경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심리가 있다고 하던데, 어, 이 정도 사건이면 아파트에 불론 방화범 금세 잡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 층, 뭐 삼 층, 육 층에 지금 방화 아마 동일범의 소행으로 보이기는 하는데요. 여기서 멈추지 못하고 또다시 방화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마도 이 아파트 또는 그 주변을 오가다가 또다시 이런 비슷한 방화 사건이 발생하면 경찰이 어, 반드시 씨씨티비를 분석을 한다라든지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반드시 검거, 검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정말 궁금하네요. 방화범 잡히면 저희가 어, 내용 확인하고 그때 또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사고 소식까지 살펴봤습니다. 두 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